나 5학년 때
오징어 머리. 오징어 머리 대박.
아, 잠깐만. 스트레스 받네. 야, 이거 오징어 귀라니까.
아 맞.
나 5학년 때
오징어 머리. 오징어 머리 대박.
아, 잠깐만. 스트레스 받네. 야, 이거 오징어 귀라니까.
아 맞아. 저 저번에 승민이랑 둘이 V앱 하다가 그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인사를 못 드리고
오징어 머리예요.
꺼졌잖아요.
꺼지는 일이 생겼거든요.
맞아요.
강제 종료죠.
그래가지고 뒤에 또 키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.
머리죠.
이거 오징어 귀, 오징어 귀 아니에요?
머리요, 머리.
머리지.
머리지.
이거 오징어 귀입니다.
머리죠, 이거.
오징어 귀가 어딨어?
야, 오징어가 귀도 있니?
형 귀 들어오면 오징어 그러면 수영하다 물 빼요?
맞아?
귀에 물 들어가면 오징어 막
지범아.
이거 오징어 귀라니까.
아니 그러면 오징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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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야.
아,
지범아, 뭐라고 이게?
아니 그러면 오징어 오징어 이렇게 바다에 있다가 귀 물
이거 귀야. 오징어 귀.
여러분들 이거 오징어 귀예요.
들어가면 빼러 나오는 네?
맞아, 맞아. 지범아.
야, 빨리 먹어.
지범아.
너 좀 맞잖아.
야, 오징어한테 귀가 어디?
맞아, 귀.
이거 먹어.
라는 게 있나?
오, 잘하시네. 아이돌이시.
자동 밝기 그런 게 없어요.
머리랑 그 끝이 제일 맛있잖아.
프랑스어 자격증.
귀잖아.
와우.
오,
오징어 머리잖아요.
이거 오징어 귀야, 오징어 귀.
오징어 머리죠.
진짜 맞아 이거. 나 5학년 때
오징어 머리. 오징어 머리 아니에요?
아, 잠깐만. 스트레스 받네. 야, 이거 오징어 귀라니까.
아 맞아. 저 저번에 인사를 못 드리고
오징어 머리예요.
꺼졌잖아요.
꺼지는 일이 생겼.
이거 오징어 귀 아니에요?
머리요, 머리.
머리지.
머리지.
이거 오징어 귀입니다.
머리죠 이거.
오징어 귀.
오징어가 귀도 있니? 야, 귀 들어가면 오징어 그러면 수영하다 물 빼요? 맞아. 물 들어가면 오징어 막
이게?
아니 그러면 오징어가
너 귀 나빠.
이거 귀야.
오징어 이렇게 바다에 있다가
오징어 귀.